여러분, 동북아시아의 군사 균형이 하루아침에 바뀔 수 있을까요? 최근에 수십 년간 불가능해 보였던 게임의 판도를 완전히 뒤흔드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한국의 핵추진 잠수함. 그동안 꿈의 무기라고만 불렸던 이게 어떻게 현실이 됐는지 그 배경과 의미를 지금부터 같이 한번 들여다보죠.
모든 건 이 한 문장에서 시작됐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이 소셜미디어에 올린 그야말로 폭탄 선언이었죠. 아니, 어떻게 단 한마디가 30년이나 묵은 외교적 과제를 단숨에 풀어낼 수 있었을까요? 자, 그 놀라운 과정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 갑작스러운 발표가 나오게 된 그 배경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결정적인 순간은 바로 여기 경주에서 열린 한미정상회담이었습니다. 이 자리에서 이재명 대통령이 트럼프 대통령에게 핵잠수함 연료 공급을 허용해달라고 직접 요청을 한 건데요. 근데 진짜 놀라운 건요. 바로 그 다음 날 트럼프 대통령이 공개적으로 오케이 사인을 보냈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깜짝 발표가 그냥 갑자기 툭 튀어나온 이야기가 아니에요. 여기에는 무려 30년이 넘는 대한민국의 아주 오랜 염원이 담겨 있습니다. 그 기나긴 이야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죠.
이 타임라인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어느 한 정부만의 숙제가 아니었습니다. 김영삼 정부 때부터 시작해서 노무현, 문재인 정부까지 계속 문을 두드렸지만 번번이 미국이라는 큰 벽에 막혔던 거죠. 그야말로 30년 묵은 숙원 사업이 드디어 풀리는 순간이었습니다.
아니, 근데 왜 이렇게까지 핵 잠수함에 매달렸던 걸까요? 바로 이 그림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게임이 안 되는 상황이었던 거죠. 우리 디젤 잠수함은요, 아킬레스건이 있어요. 며칠마다 숨을 쉬러 물 위로 올라와야 하거든요. 이건 정말 치명적이죠. 그런데 북한은요, 핵미사일을 싣는 전략핵 잠수함까지 꺼내들면서 아예 판을 다르게 짜고 있었던 겁니다.
자, 그럼 핵추진 잠수함, 이 SSN이라는 게 대체 뭐길래 다들 게임체인저라고 부르는 걸까요? 그 기술적인 핵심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거 하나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핵이라는 단어 때문에 핵무기를 떠올리시는데 이건 정말 큰 오해입니다. 핵추진 잠수함은 말 그대로 핵 연료로 가는 잠수함이에요. 핵무기가 아니고요. 그냥 동력이 원자력일 뿐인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핵무기 확산을 막는 조약 NPT 위반도 전혀 아닙니다.
그럼 이 기술적인 차이가 뭘 가능하게 하느냐? 한번 보세요. 일단 물속에 들어가면 몇 달이고 작전이 가능합니다. 속도는 기존 잠수함이랑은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빠르고요. 근데 진짜 무서운 건 이겁니다. 배터리 충전하러 물 위로 올라올 필요가 없다는 거. 그러니까 적은 이 잠수함이 어디 있는지 알 수가 없어요. 말 그대로 소리 없는 암살자가 되는 겁니다.
아니, 근데 이상하잖아요. 30년 동안 안 된다던 게 왜 하필 2025년, 바로 지금 가능해졌을까요? 여기에는 정말 흥미로운 배경이 있습니다.
놀랍게도요, 그 열쇠는 바로 미국의 경제 상황, 특히 조선업에 있었습니다. 이 그래프 한번 보시겠어요? 1975년에 세계 1위였던 미국 조선업이 2023년에는 19위까지 떨어졌어요. 이건 그냥 순위가 떨어진 게 아니라 당장 핵잠수함을 만들고 수리하는 데까지 심각한 차질이 생겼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미국도 뭔가 돌파구가 필요했던 거죠.
바로 이 지점에서 한국의 한화가 인수한 필라델피아 조선소, 이 필리조선소가 딱 등장하는 겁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그냥 허가한다가 아니라 필리조선소에서 만들 거다라고 콕 집어서 말했거든요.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이건 그냥 기술을 주는 걸 넘어서 우리 조선업도 살리고 미국인 일자리도 만들고 서로에게 이득이 되는 그야말로 완벽한 윈윈딜이었던 겁니다.
이게 얼마나 파격적인지는 우리가 잘 아는 AUKUS랑 비교해보면 바로 답이 나옵니다. 미국이 호주한테는 완성된 핵잠수함을 파는 거였어요. 기술을 주는 게 아니었죠. 근데 이번 한국과의 딜은 차원이 다릅니다. 미국 땅에서 미국의 핵심 기술로 한국이 직접 만드는 데 참여하는 거니까요. 이건 정말 혈맹 중에 혈맹이라는 영국에게나 허용되던 어쩌면 그 이상의 기술 협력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이 결정 하나가 동북아시아라는 이 거대한 체스판의 말을 어떻게 움직이게 될지 그 지정학적인 파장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이 결정 하나가 만드는 나비 효과가 엄청납니다. 첫째, 계속 커지던 북한의 수중 위협에 대한 가장 확실한 카운터펀치가 생기는 거죠. 둘째, 무섭게 팽창하는 중국 해군을 견제할 새로운 변수가 등장하는 거고요. 셋째, 이웃나라인 일본 입장에서는 당연히 신경이 쓰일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이 모든 건 결국 인도 태평양 지역에서 미국의 영향력을 더 강하게 만드는 그림으로 이어집니다.
물론 대통령이 발표했다고 해서 모든 게 끝! 이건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죠. 앞으로 넘어야 할 산이 많아요. 핵연료를 받으려면 한미 원자력 협정부터 고쳐야 하고요. 기술은 어디까지 공유할 건지, 돈은 어떻게 할 건지 이런 디테일을 놓고 엄청난 협상을 벌여야 합니다. 이 모든 걸 통과해야만 비로소 필리 조선소에서 역사적인 첫 삽을 뜰 수 있는 거죠.
자, 30년의 꿈이 현실이 되면서 한미동맹은 완전히 새로운 시대로 접어들었습니다. 하지만 더 강해진 동맹이라는 건 동시에 더 복잡하고 예측하기 힘든 수중의 전략 게임이 시작됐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 보이지 않는 바닷속에서 펼쳐질 새로운 힘겨루기. 과연 이게 우리에게 평화의 파도를 가져올까요? 아니면 또 다른 갈등의 폭풍을 몰고 올까요? 그 답은 이제 우리 모두가 함께 지켜봐야 할 겁니다.